오후부터 날이 흐려져 서해안과 호남지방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음악 들리시나요? 바로 이번 주말 날씨 힌트인데요. 비는 밤새 전국으로 확대돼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모레 오전까지는 비가 그치는 곳이 많겠지만 모레 오후부터 다시 비가 오겠습니다. 이번 비 양도 꽤 많죠?
네, 그렇습니다. 내일까지 중부와 호남, 경남, 남해안에는 최고 100mm, 강원 영동과 영남 지역에는 20에서 70mm의 비가 내리겠고 또 시간당 30mm 안팎의 강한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역별로 상세하게 볼까요? 밤새 강한 비구름이 올라와 내일 새벽에는 충청 지역에, 아침에는 수도권과 강원도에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네, 이 붉은색으로 표시된 지역에는 시간당 30mm 안팎의 거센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벼락까지 칠 것으로 예상돼 오전까지는 야외 활동이 힘들겠습니다.
네, 하지만 오후에 서해안 지역부터 비가 그치기 시작하겠고 모레 오전까지는 비가 주춤하겠습니다. 모레 오후 호남 지방을 시작으로 월요일엔 전국에 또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떨까요?
네, 다음 주는 월요일에 전국에 비가 온 뒤 수요일과 목요일에도 비가 내리는 등 비 예보가 잦습니다.
기온은 어떨까요?
네, 내일 서울의 낮 기온 24도, 광주 27도, 대구 25도 등 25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역시 비가 오면서 기온이 2, 3도 정도 내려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또 서해와 남해상에서는 벼락이 치겠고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비는 비구름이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전형적인 가을비가 아닌 남쪽에서 올라오는 여름비에 가깝습니다.
네, 국지적인 폭우도 예상되는 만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KBS 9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